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원사나 원단을 얘기하면서 TR, 티씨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전문적으로 원단이나 의류를 취급하지 않는 일반 소비자들은 별로 들어볼 기회가 없으셨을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말은 원사나 원단을 이야기할 때는 너무나 흔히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TR, 티씨를 들어보신 분들 중에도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생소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 TR, 티씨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옷을 살 때 제품 안쪽에 붙어있는 세탁 라벨을 확인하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반드시 확인을 하는 편입니다. 우리가 이 세탁 라벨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겠죠. 세탁 방법, 제품의 소재, 성분, 그리고 아이롱 온도, 원산지, 제품 사이즈, 칼라, 회사명, 때로는 제품 품번, 그리고 그 밖에 특별한 주의사항 같은 것을 표기해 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세탁 라벨에 표기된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품의 소재, 즉 원단의 성분, 보통 혼용률이라고 합니다. 이 혼용률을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 백 퍼센트라든지 면 백 퍼센트 아니면 폴리에스테르 오십 퍼센트, 아크릴 오십 퍼센트라는 식으로 적힌 내용을 혼용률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이 무슨 소재로 만들어졌는지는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사용되는 소재에 따라 제품의 가격, 취급 방법, 세탁 후 줄거나 형태 변화의 정도 등을 어느 정도는 짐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론이 좀 길었는데 오늘 말씀을 드리려는 티알과 티씨는 바로 혼용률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혼용률의 한 가지입니다. 보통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섬유 소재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간단히 이름만 소개하면 울이라고 하는 모, 면, 폴리에스테르, 레이온, 나일론, 아크릴, 실크, 폴리우레탄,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 이 각 소재의 구분과 특성에 대해서는 따로 정리해서 다음 기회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혼용률을 보통 한글로 사진과 같이 표기하는데 모 백 퍼센트, 면 백 퍼센트, 아니면 모 오십 퍼센트, 아크릴 오십 퍼센트, 폴리에스테르 칠십 퍼센트, 레이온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표기하겠죠. 그런데 보통 이 혼용률을 이야기할 때 모는 울의 더블유오 또는 W, 면은 카튼의 씨오 또는 C, 레이온은 레이온의 알와이 또는 R, 아크릴은 아크릴의 A로 표기합니다. 그런데 폴리에스테르의 경우는 폴리에스테르의 피이 또는 P로 표기하는데 특별히 폴리에스테르의 경우는 T라는 표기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T라는 표기는 폴리에스테르의 시초가 되는 브랜드인 일본 도레이사의 테트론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혼용률을 간단히 표기할 때 더블유오 백 퍼센트, 씨오 백 퍼센트, 에이더블유 오십 오십, 아크릴 오십 퍼센트, 울 오십 퍼센트, 씨알 칠십 삼십, 면 칠십 퍼센트, 레이온 삼십 퍼센트로 표기하고 폴리에스테르 백 퍼센트인 경우는 피이 백 퍼센트, 피 백 퍼센트, 그리고 티 백 퍼센트라고 표기합니다. 티 백 퍼센트라는 것이 조금 특별합니다. 그러면 이제 TR, 티씨라고 하면 감을 잡을 수 있겠죠. 티알은 폴리에스테르 레이온, 티씨는 폴리에스테르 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TR 오십, 오십은 폴리에스테르 오십 퍼센트, 레이온 오십 퍼센트, TC 오십, 오십은 폴리에스테르 오십 퍼센트, 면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 소재 이상이 들어갈 때는 비율적으로 가장 많이 들어간 소재부터 앞쪽에 쓰는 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늘 말씀드리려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방금 제가 TR 오십, 오십, TC 오십, 오십을 말씀드렸는데, 그런데 일반적으로 티알과 티씨라고 하면 TR 육오삼오, TC 육오삼오, 즉 폴리에스테르 T가 육십오 퍼센트일 경우를 대표적으로 이야기합니다. 폴리 팔십 퍼센트, 레이온 이십 퍼센트도 티알이라 할 수 있고, 폴리 팔십오 퍼센트, 면 십오 퍼센트도 티씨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TR 육오삼오, TC 육오삼오일 경우를 대부분 TR, 티씨라고 합니다.
이 폴리에스테르 육십오 퍼센트인 TC, TR 원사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생산되고 이 원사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일반적으로 폴리에스테르가 면이나 레이온보다는 값이 싸기 때문에 면과 레이온을 삼십오 퍼센트씩 넣어 TC, TR 원사를 뽑아서 사용한답니다. 물론 폴리 백 퍼센트 중에도 요즘 나오는 기능성 원단들은 대부분 고급 원사들이라 가격이 비싼 것들이 많지만 일반적으로는 폴리 하면 싸다는 이미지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그래도 폴리 백 퍼센트의 싸구려라는 느낌도 없애고 레이온과 면의 특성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TR, 티씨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나마 폴리 백 퍼센트는 아니면서 가격이 저렴하고 가장 일반적인 제품으로 티씨와 티알을, 티알로 된 제품이 가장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티씨와 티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아셨죠? 예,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